자, 개정 영어 일 와이비엠 한상호 육과 본문입니다. 자, Why sinkholes open up. 그죠? 자, 본문 여섯 번째 이제 마지막이네요. 자, sinkholes are not widespread events like hurricane or earthquake. 허리케인이나 earthquake, 지진처럼, 그지? 자, widespread, 널리 퍼진, 그지? 여기저기 도처에 퍼진 어떤 그런 이벤트, 사건들은 아니래요. 싱크홀은. 그지? 어디서나 벌어지는 게 아니래요. 자, they야. 자, they는 당연히 앞에 있는 싱크홀들을 받겠죠. 그죠? 싱크홀은 매우 여기 localized는 자, 피피로 자, 지역적인, 지역에 국한된, 그지? 지역적이라는 얘기는 지역에 국한됐다는 얘기는 잘 일어나는 지역이 있다란 얘기야. 아까 전에 어떤 돌, 그치? 어떤 약한 돌 좀, 그치? 그지? 그러니까 빗물에 물에 약한 돌들이 많은 그런 지역에서 일어나겠죠, 그죠? However, 그러나 이거는 이제 자연 이제 싱크홀 말하는 거고. 자, this 이것은 자, this는 앞문장을 그대로 받겠죠, 그죠? 자, 싱크홀들은 어떤 지역에 한정적이다라는 것이 does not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that은 접속사고 뒤에 완전한 문장이 이어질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we should ignore, 우리가 무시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래요. 그러니까 뭐를? 그 싱크홀의 어떤 뭐야, 가능성. 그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렇게 뭐 싱크홀이 그렇게 자주 일어나진 않잖아. 그지? 됐지, 그지? 한 번 일어났었나? 그지? 자, 그렇다고 무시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지? 언제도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 인구가 증가하면서 as는 접속사로 뭐뭐 하면서, 뭐뭐 함에 따라. 그러니까 인구가 증가하고 자, land develop, 어떤 토지의 개발이 계속되면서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땅을 우리가 계속 파잖아, 그죠? 막 지하로 엄청 파고 들어갑니다. 됐지, 그지? 그러니까 we seem to be seeing. 자, 그지? 그러니까 여기 seem 다음에 원래 to부정사, 원래 이게 to부정사 생략될 수도 있어. 그러면 여기 현재 분사만 남아 있을 수도 있죠, 그죠? 그러니까 be seeing, 그지? 그러니까 우리는 보이는데 더 많은 싱크홀들을 어떤 뭐야, 보는 것처럼 보이죠, 그죠? 됐지, 그지? 자, 보는 것처럼 보여요. 보게 될 거야. 그 다음에 더 많은 어떤 스토리, 이야기를 인간에 관한, 그지? 인간인데 피피겠죠? 그러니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그 어떤 싱크홀에 의해서, 됐지? them은 sinkholes를 받는 거고 싱크홀에 의해 영향을 받는 인간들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를 자, 보게 될 것입니다. 볼 것 같습니다. 추측하네요. 그죠? 자, 그래서 만일 이제 끝났나? 어, 이 look for way 우리가 찾는다면, 그치? 뭐 할 바, 뭐 way 다음에 나오는 to부정사도 이 way를 꾸며주겠죠. 그죠? detect는 뭐 뜻이야? 감지하다.
자, 그 다음 여기 detect하고 prevent가 전치, 자, to에 걸리는, 그치? to부정사 to에 걸리는 알원, 알투 두 개가 병렬로 쓰였고요. 자, 그래서 싱크홀을 감지하고 막을 수 있는 prevent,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다면 it may be easier. it은 가주어겠네요. 자, 여기 to부정사가 진주어. 그러니까 훨씬 더 easier, 쉬워질 거야. 뭐 하는 것이? rescue, 구조하는 것이. 그지? 제프 알죠? 맨 처음에 본문 일에 나왔던 거. 싱크홀에 빨려 들어갔던. 또 다른 한 명의 제프를, 그지? 싱크홀로부터 구조하는 것이 훨씬 더 쉬워질 거야. 어디에서? 세계의, 자, 어딘가에서. 세계 그 밖에 어딘가에서, 그지? 싱크홀에서부터 또 다른 어떤, 그지? 제프라는 사람을, 그지? 싱크홀로 빨려 들어가는 사람을 구조하는 것이 훨씬 더 쉬워질 것입니다. 됐지? 자, 네 문장. 되게 쉽네요. 맞죠? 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개정영어 일 와이비엠 한상호, 자, 본문 육과 본문의 본문 여섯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